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앨범을 다 사고 다 까서 리뷰해보고 싶은 남자 엘릭서입니다. 오늘도 역시 제가 한 장의 앨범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계속 인디 앨범 리뷰를 하는 거에 대해서 뭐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서 되게 고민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것이 지금 제가 가장 관심 있는 게 인디 앨범이고, 제가 정말 소개하고 싶은 인디 앨범이 너무 많아서 일단은 인디 앨범으로 컨셉을 좀 가보고 싶어요. 저라고 뭐 요즘에 인기 많은 블랙핑크라든지 뭐 원오원 이런 앨범 안 사고 싶겠습니까? <laughs> CD 사러 가면은 그 앨범들이 너무 예쁘게 생겨서 일반인인 제가 봐도 사고 싶게 만드는 그런 앨범들인데, 근데 솔직히 조만간 언젠가는 정말 그런 앨범도 리뷰를 하고 싶어요. 저만의 이제 컨셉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한번 일단 인디로 가고 있고, 여러분들 많은 이제 응원과 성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인디 앨범은 몽니의 앨범입니다.
너는 나에게 말했지.
이 밴드 이름 딱 들었을 때 일단 이름부터 딱 먹고 들어가죠. 몽니. 이게 무슨 한국말인지 영어인지 아니면 뭐 다른 나라 언어인지 모르겠는 이 말은 사실은 한국어라고 하네요. 한국 순우리말이고, 이걸 사전에 찾아보면 약간 심술 같은 그런 심술 부리는 그런 것처럼 그런 성질을 말하는 건데, 좀 더 엄밀하게 보면은 뭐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할 때 부리는 그런 심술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유 있는 반항 같은 그런 느낌을 생각해 보면 밴드 이름하고 잘 맞기는 해요, 사실. 근데 이제 몽니라는 말이 너무 좀 장난스럽기도 하고 좀 부드러운 부드러운 말이어서 이들의 이미지랑 어울리지는, 밴드의 보컬이신 리더이신 분이 이제 밴드 만들 때부터 이제 몽니라는 이름을 꼭 만들고 싶었다, 그렇게 밴드를 하고 싶었다고 하네요. 멤버는 4명의 멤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보니까 이제 보컬은 이제 김신희, 정말 신의가 있을 것 같은 정말 듬직한 이름이죠. 김신희 씨, 그리고 기타의 공태우, 베이스의 이인경, 그 드럼의 정훈태, 이렇게 총 4명의 멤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는 처음에 몰랐는데 2005년도부터 활동을 했던 정말 잔뼈가 굵은 그런 밴드네요. 인디 암흑기 때부터 그렇게 이제 생사를 같이 했던 그 멤버들이고, 이렇게 오래, 거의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렇게 건재한 걸 보면은 정말 실력파이고 대단한 밴드인 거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앨범을 한번 살펴볼까요? 몽니는 2005년도에 데뷔해서 2018년인 지금 현재까지 총 4장의 정규 앨범을 발매했는데요. 이 앨범은 세 번째 앨범, 2011년도에 발매한 세 번째 앨범이고요. 앨범 타이틀은 단 한 번의 여행. 앨범은 마치 이제 혁오의 완리 뮤직비디오에서 나올 법한 중국 대륙의 평야 같은 그런 곳에서 이렇게 찍으셨네요. 네, 앨범 자켓답지 않게 이제 멤버 중에 두 분이 장난스러운 포즈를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 6년 전에, 거의 뭐 7년 전에 나온 앨범이니까 이 정도 유치함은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앨범을 이렇게 까보면은 일반 CD처럼 이렇게 플라스틱 CD가 아니라 종이로 이렇게 구성된 3단 구성으로 된 좀 특수한 앨범이고요. 저는 이렇게 좀 특이한 앨범 좋아요. 요즘 앨범들이 사실 다 이렇잖아요. 그냥 간단하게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열고 닫는 앨범은 너무 옛날스럽고, 기본적으로 이 정도의 좀 센스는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 좀 사는 재미도 있고 보는 재미도 있으니까. 그 앨범 CD 색깔은 회색, 약간 그레이한 색깔이고요. 되게 뭐 이거는 심플하고 좋네요. 몽니 단 한 번의 여행 이렇게 써있네요. 여기에는 이제 앨범, 여기는 4명의 멤버가 그 약간 사막을 걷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이 모습이 그렇게 썩 멋있진 않은데 여기 이렇게 떡하니 게재를 했네요. 안에 들어있는 속지를 한번 볼게요. 갈대밭에서 찍은 이제 4명의 모습들이 있고요. 조금 인디, 그 당시는 정말 인디 밴드답게 설정이 좀 다분하네요. 그리고 첫 번째 다음 장 넘겨보면은 이제 첫 번째 기타 공태우 씨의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곡 단 한 번의 여행, 이 앨범 타이틀과 동일한 곡이죠. 그리고 두 번째 곡은 날 좀 내버려 두세요 라는 곡입니다. 이거는 그 뭐 안티팬? 자기들 좀 싫어하는, 자기들 씹는 애들한테 조금 하는 말, 하는 메시지 같은 그런 곡이고요. 세 번째 트랙은 바람을 지나 너에게. 되게 추상적인 가사예요. 네 번째 트랙은 망설이지 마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베이시스트 이인경님의 독사진인데 홍일점이죠. 홍일점이고 밴드에 이렇게 여자 베이시스트 있으면 정말 눈에 띄죠. 다음 장 보면은 이제 드럼의 정훈태님이 자신이 드러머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선수 드럼을 가지고 나와 계십니다. 다음 장에는 4명의 단체 사진이 있는데 뭐 그렇게 무대 의상 같지 않은 정말 일반인들이 입는 옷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했네요. 그리고 다음 주는 보컬의 김신희, 몽니의 리더죠. 리더겠죠 아마 이분이? 님의 모습이 있는데 정말 보컬스러워요. 되게 멋있고 잘생기고 노래도 멋있게 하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앨범 첫 번째 자켓과 똑같은 사진이 여기 실려 있고요. 10번 트랙은 습관이라는 곡이고, 다음 장 넘겨보면 11번 트랙은 선샤인이라는 곡이 있네요. 다음 여기 마지막 장, 그리고 여기는 Thanks to You 이렇게 정말 심플하게 Thanks to가 있고요. 옆에는 몽니 멤버의 뒷모습, 걸어가는 뒷모습을 찍었네요. 오케이, 이렇게 속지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여기 프로듀서가 구태훈, 이선균, 그리고 김진만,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이다 싶었는데 자우림의 이제 드러머, 기타리스트, 베이시스트 분들이죠. 이분들이 프로듀서 겸 믹싱도 하시고 다 앨범에 참여를 하셨어요. 2010년도에 처음 몽니를 알게 됐는데, 이제 몽니를 알게 된 계기가 그 당시 이제 썸을 타던 여자애가 있었는데, 그 여자애가 좋아했던 밴드가 두 밴드가 있었어요. 그 여자애가 좋아했던 밴드가 원더키드 그리고 또 몽니였어요. 저는 그 당시는 인디 음악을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았기 때문에 그냥 이런 밴드가 있구나라는 것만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리뷰를 하면서 몽니에 대한 이제 음악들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때 그런 추억이 떠오르는데, 뭐 그 여자애가 비단 떠오르는 게 아니라 그때 그 여자애는 썸을 타는 사이였고 뭐 깊은 관계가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은 연락이 닿지 않아요. 연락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근데 그 사실을 지금 생각해 보니까 새삼 신기한 게, 요즘 세대는 다 이제 소셜미디어라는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내 친구, 내가 아는 친구는 물론이고 내 친구의 친구들까지 다 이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서로가 서로가 얽히고 설킨 관계인데, 그때 그 여자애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스마트폰도 없었고 소셜미디어도 그때는 안 했었으니까 연락이 끊어질 수 있다라는, 그게 이제는 상대방이 뭐 하고 사는지조차 모르는 그 상황이 이제는 새삼 신기한 거죠. 몽니 곡 중에서 전화기가 없어도라는 곡을 제가 옛날에 들었었는데 그 노래 가사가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전화기가 없어도 불편하지 않았던 밤새도록 편지를 쓰던 그때. 그러니까 이게 그 당시에 저의 개인적인 그 추억과 그거에 맞는 동시대를 살았던 그 몽니가 노래하는 그 감성이 딱 2010년도 그때의 이야기인 것 같아서 저한테는 그때의 추억이 있고 그 추억들이 좀 소중하긴 하네요. 그 감성들이. 왜냐면 이제는 느껴보기 힘든 그런 감성이기 때문에. 저도 물론 그랬지만 저보다 더 옛날 세대를 살았던 분들은 더 심했을 거 아니에요. 전화번호만 까먹거나 뭐 주소를 잘못 쓰거나 하면은 그냥 연락이 끊어질 수 있는 정말 그런 안타까운 인연들이 많았던 그 옛날 시대도 있었는데, 슬프기도 하고 뭔가 따뜻한 아날로그 감성이라는 게 딱 저 세대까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세대가 축복이라면 축복이죠. 아날로그와 약간 디지털의 경계에 있는 세대인 것 같아서 참 묘해요. 이런 얘기를 이런 경험이 있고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 세대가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일종의 뭐랄까 그런 뿌듯함도 있네요. 네, 오늘도 이렇게 리뷰 몽니에 대해서 몽니 앨범 리뷰를 해봤고요. 더 좋은 앨범 가지고 찾아오는 엘릭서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했었네. 그대가 나의 전부가 됐을 무렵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네.